거 어디 사는 누구냐?
당장 구하지 못할까?
거참, 난 아니라는데 왜 나까지 잡아다 이러는 거요?
이놈이! 의사는 누군지 당장 못 밝히겠느냐? 이순신? 본관은 덕수.
도적놈 치고는 이름이 대단하구만.
집안 자손이 역질을 해?
이순신 장군도 덕수이신데.
집은 어디냐?
아산이요.
아산에 살면 아산에서 도적질을 할 일이지. 왜 남해 고을까지 와서 도적질을 하느냐?
난 이놈들 같은 도적놈이 아니라니까!
그럼 이 변방까지는 어인 일인고?
그건 무과시험에 낙방하여 차마 집에 있기도 못하고 해서.
목과 시험에 낙방했다면 천오백칠십이 년?
억울합니다, 사또. 전 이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연히 수상한 자를 발견하여 신고한 죄밖에 없사옵니다. 대관절 제가 무엇을 잘못했기에 이런 오랑캐 놈들과 같은 대접을 하시는 겁니까?
허튼 소리 마라, 이 도적놈아!
도적놈이 도적놈 잡으라고 소리치는 것 봤소? 눈이 있다면 이자들의 행색을 한번 보시오.
좋아. 너는 어디 사는 누구냐?
너를 피양시 만수동에서.
아, 그거 이거 그 북조선.
어허, 이놈이!
형방! 거저 자꾸 때리지만 말고 호패를 찾아보거라.
예, 사또.
그게 무엇이냐?
이, 이, 이게 뭐냐?
그, 그거이 별거 아닙니다. 그, 그냥 내려놓으시라요, 이방 선생님.
이방이 아니라 형방이다, 이놈아! 그냥 쇠뭉치 같습니다요, 사또.
멍청하긴 오랑캐 말을 믿는 놈이 어딨어?
자식이! 이놈이 감히 형방을 속여!
그냥 내려놓으시는 게 좋을 텐데.
오랑캐들 말은 안 믿는다.
야!
아니, 저 쏘가지고 다 죽겠습니다.
이걸 어디서 훔쳤느냐?
아, 내려고저 다, 다 말할 테니까니. 제발 그것만 내려놔줘요, 형방 선생님.
이놈들 땀 좀 더 흘리겠느냐?
차라리 우리가 오락이다 그래. 이마이와 이거 저 저 오랑캐 장깨 도개 도 잡아주신다. 살려주시라요.
사또, 범행 일체를 자백하였습니다요.
그래? 그럼 내일 당장 참수시켜 저작거리에 효수토록 하여라.
예.
저는 이제 그만 풀어주시지요.
네 놈도 한 패거리가 아니더냐?
무슨 말씀이십니까? 억울합니다, 사또.
형님, 이제 다 들통나 버렸사옵니다. 이제 그만 포기하십시오. 왜 자꾸 형님답지 않게 형님!
아니, 아니 이놈이 뭔 헛소리야? 아니옵니다, 사또 나리. 모르는 놈들입니다.
형님.
억울합니다, 사또.
여봐라! 이놈들을 당장 하옥시켜라!
예!